이 먹을 때는 쓰고 있어. 근데 다 먹고 나면 벗어. 먹을 때는 쓰고 있다가 이건 뭐지 하면.
이건 뭐지? 야, 강비 코치한테 인사해라.
안녕하십니까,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코치, 항상 하면 되죠.
빨리 가봐, 빨리 가봐.
강비. 너 가. 좀 하려고 하는데.
지기네.
이진기.
아니, 안 가는 거 알아.
야, 재현이.
와.
수비천 나왔는데 형이 해줄까?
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던데 보니까.
되잖아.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SK와이번스 외야수 임재현입니다. 1군에서 좋은 경험하고 와가지고 다시 2군에서 열심히 훈련하면서 경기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같이 산책했는데 냄새가 나가지고 저한테 제일 먼저 온 것 같습니다. 아직 확인은 못했는데 자꾸 옆에 사람들이 웃는데요. 승준이 형 하겠습니다.
승준이.
아, 또 내가 칠해야 돼.
무지개 떡처럼 못 느끼는 게 알잖아요. 왜? SK와이번스 내야수 최승준입니다. 선수들하고 이런 캠페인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네, 좋은 일에 제가 또 참여하는 것 같아갖고 너무 좀 뜻깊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준혁이.
예.
인터뷰. 아니야, 야, 구렛나루 좀 내줘라.
이쁘게 그랬어.
하지 마.
이쁘게 그랬어.
아, 준기 형.
아니, 이건 아니잖아.
아니, 그럼 잘 지어져.
자, 이제 지목하고 이제 준혁이.
저 인식이 형 하겠습니다.
영우 먼저 해줘.
안녕하십니까. SK 와이번스 오준혁입니다. 이번 캠페인에 좋은 캠페인에 약간 참여해서 되게 뿌듯하고요. 그리고 이제 좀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많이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야, 유니폼, 유니폼, 유니폼.
야, 그거 내가 너한테 쓸 거라고.
입에 집어넣는 거 아니지?
야, 영우는 마시면 되겠다.
좀 위험한데?
야, 영우 너 어떡하려 그러냐?
이 정도만.
너 다음 지목하면
끝. 저예요.
그리고 바로
가져와.
일단 영우는 구렛나루.
가져와. 영우는
남자는 구렛나루지. 남자는 구렛나루지.
괜찮아. 괜찮아.
살 안 쪄요?
영우는 사랑입니다.
이거 한번 안 되냐? <laughs> 안 되냐 이거?
아, 뭐해? 지우지 마.
저 김주한. 김주한.
적당히 나가는 거야. 오랜만이다.
어떻게 되는데? 막 그리고 생각을 닦는데 힘들어.
그건 아니에요.
야, 한 명 지목하고. 영우 빨리 입수하고 가고.
저 진기요. 막 2군에 올라왔고요. 오랜만에 보는데 이런 모습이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가고시마 재활
재활 3일 반.
재활 멤버.
네. 그래서 우선 스마일 터치 캠페인을 해서 패스. 너무
네, 그걸 해서 네, 해서 너무 뜻깊고 영광이고 이걸로 인해서 많은 환우들이 그거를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거를?
뭘 그걸, 그게 뭔데?
생각이 안 나.
<laughs> 건강과 웃음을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영우.
지기!
영우.
살살 해줘. 준혁이, 준혁아.
너.
준혁아.
준혁이. 넘버 9. 오. 야, 진기는 좀 멋있다, 야.
판때기가 커가지고.
헐크 호건이야, 헐크 호건.
야, 느낌 있다, 야. <laughs> 준혁아, 느낌 있어.
딱 여기 딱 한 개.
됐어. 채비.
예.
야, 너 영구냐?
네, 안녕하세요. 저 SK 와이번스 그 투수입니다. 이케빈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이벤트 하니까 마음도 되게 뿌듯하고 재밌게 이렇게 하니까 기분 좋습니다. 화이팅! 정현이하고 그 누구지? 준혁이, 오징어. 네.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듭니다. 정현이.
깔끔하게 해줘야겠네. 깔끔하게 해줘, 깔끔하게 그냥. 응? 응? 준이가 이제 마무리 해줄 거야. 응?
야, 눈썹이 이제 얼마 안 된다. 눈썹이 안 돼봐라.
입 다물고 다녀야 돼, 이거 하고.
네, 안녕하세요. SK 와이번스 내야수 정현입니다.
내야수 정진기입니다.
포수 이현석입니다.
이런 이제 좋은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다 같이 이제 선수단과 함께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뜻깊은 캠페인이라고 생각하고 또 많은 분들이 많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희귀질환 아이들을 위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SK 와이번스 포수 전경원입니다.
저는 SK 와이번스 투수 이원준입니다.
저는 내야수 최항입니다.
저는 이군에서 열심히 야구하고 놀고 재밌게 로봇 즐기고 있습니다.
네, 저는 초반에 체력 문제로 잠시 재활 좀 하다가 다시 이제 2군 경기에서 이제 등판 일정 맞춰가면서 꾸준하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열심히 부족한 실력을 갈고 닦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캠페인에 되게 참여하게 돼서 되게 뜻깊고 앞으로도 좋은 여러 캠페인이 있으면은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가지고 너무 기쁘고 그리고 이제 더더욱 많은 사람들도 함께 동참해서 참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희귀질환 아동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기분 좋고 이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왜 해야 될지 <laughs> 알고 이 캠페인 동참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요.
가서 매일
요렇게 돌면 되겠네.
요렇게 오케이.
요렇게 돌자.
아니, 좀 더 진해야겠다.
완벽합니다.
형 이거 애들 행복하자고 하는데 울면 좀 그렇지 않아요?
아니야, 여기에 또 희망 갖는 거지.
이래서 예술이 쉽지 않아. 알아?
끝에가 살짝 살짝.
야, 여기서 34이야.
알아.
됐다, 오케이, 됐어.
다 된 것 같습니다. SK 와이번스 외야수 류효용입니다. 날씨는 덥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돼 가는 중이라 믿고 있습니다. <laughs> 희귀질환 아이들을 위해 스마일 터치 릴레이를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SK 와이번스 외야수 박광명입니다. 저는 이제 제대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이제 제대하고 나서 이제 몸 만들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참여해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찾아뵐 테니까는 그때 좋은 모습으로 돌아갈 테니까는 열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K 와이번스 배영섭입니다. 요즘에 좀 부상이 있어가지고 지금 몸 잘 만들고 있고 지금 거의 다 만들어진 상태고 지금 운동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처음 하게 됐는데 좀 감회가 새롭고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제가 아직 오늘 못 봐가지고 그런데 만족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몸 잘 만들고 좋은 성적 내서 1군에서 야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명씩 해주세요.
아, 옷에 튀어.
빨간색부터 할게요.
아니, 너가 왼쪽, 너가 저쪽 해, 내가 이쪽 할게.
귀엽게 해줄게. 대충 좀 맞춰줄래요?
똑같이.
월드컵 나가나.
얘 너무 막 그리잖아.
뭘 막 그리는 거야? 아니야.
나는 좋다.
나야 근데
아, 형 진짜 이뻐. 완벽해요. <laughs> 잘했어요. 형 와 빨리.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K 와이번스 내야수 강동건입니다. 아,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잔류군에서 열심히 몸 만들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군대 가서도 몸 잘 만들고 열심히 해서 돌아올 테니까 지켜봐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SK 와이번스 내야수 전진우입니다. 저도 이런 캠페인 할 수 있어서 기분 좋고, 저 지금 팔꿈치 부상 이제 회복하고 오늘부터 잔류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처음이니까 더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내야수 강인호라고 합니다. 네, 보고 좀 놀라긴 했는데 마음에 듭니다. <laughs> 요새 운동하면서 몸 관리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고.
네, 안녕하세요. SK 와이번스 내야수 박준영입니다. 제가 이번에 올해 신인이어가지고 SK 행복을 주는 개그맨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지금 이 분장만으로 인해 굉장히 많은 웃음을 준 것 같은데 개그 하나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희귀질환 아이들을 위해
희귀질환 아이들을 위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웃어줘야지. 웃어야지. 야, 그러다가 막 때리고.
보여요?
아,
보내주세요.
아, 네네네네네.
대박.